성경만큼이나 많이 읽히는 기독교 고전 중에 고전인 책이 있습니다. 잘 아시는 건데요. 천로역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책은 존 번연이 썼죠. 존 번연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가 잡혀서 감옥에 십이 년 동안 갇히게 되죠. 그 십이 년 동안 갇히면서 성경을 백그라운드에 해서 쓴 책이 천로역정입니다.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고 읽어보셨을 텐데, 기독도라고 하는 성도가 그 사람이 장차 멸망할 도시 장망성에서 떠나기로 결정을 하죠. 그래서 떠나는데 짐이 등에 등짐이 지어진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따라가는데 많은 길들이 있었습니다. 곁길도 있었고 어떤 때는 어려운 산도 있었고 험한 골짜기도 있었고 하는데 이 짐을 벗고 싶었었는데 벗지 못했죠. 그런데 마침내 좁은 길을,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나아가서 이제 십자가의 언덕에 가서 마침내 그 인생의 무거운 짐들이 다 벗어지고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그렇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와 짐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벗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이 자유케 하실 때 우리가 자유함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짐 벗어졌고 예수님 안에서 거듭났다고 한다면 이제 모든 삶이 잘 되었으면 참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 또 가는 길에 고난의 산도 경험하기도 하고 미궁 아름다운 궁전을 만나서 평안 가운데 있기도 하고, 어떤 때는 사망의 골짜기를, 어떤 때는 기쁨의 산을 건너면서 마침내 천성에 도착하고 있는 모습으로 에, 내용이 맞춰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아가서 말씀을 함께 조금씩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난 장에서는, 사 장에서는 마치, 잠깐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까요? 예, 에덴 동산처럼 예수님 안에 돌아와서 풍성한 삶이 보장돼 있었고, 그리고 삶 가운데 잠근 동산, 덮은 우물, 봉한샘처럼 주님 모시고 기뻐하는 그 성도를 바라보시면서 너무너무 행복해하시는 주님의 모습. 그래서 그 동산에 들어가서 아름다운 것을, 그 열매들을 취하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 장은 완전히 달라요. 오 장의 사진 한번 볼까요? 캄캄한 어둠으로 장면이 바뀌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캄캄한 터널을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이걸 갖다 영적인 어둠이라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풍성한 삶이 있었는데 왜 갑자기 이런 삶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 삶을 통해서 성도는 더 견고해지고 더 아름답게 다듬어져 가고, 그 환난과 그 목마름과 그 아픔을 통해서 그 영혼은 더 힘있게 주님과 함께 일어서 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 처음에 시리아에 도착할 때 짐을 한국에서부터 갖고 왔거든요. 쿠웨이트를 지나올 때. 근데 그 짐 때문에 쉽지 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시간을 보냈어요. 언어도 안 되죠. 누가 도와주는 사람도 별로 없죠. 뭐 그냥 손짓 발짓 하면서 짐은 여기 와 있는데 그걸 안 주는 거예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 달, 한 달 반, 그 많은 시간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지치고 상하고 괴로워하고 있는데, 그것도 아내와 가족들은 라타키아라고 하는 그 차로 네 시간 가는 그곳에 시골 마을에 놔두고 나는 도시의 다마스커스로 내려와서 그 일들을 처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어할 때, 지치고 있었을 때 한국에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중보하는 청년이 편지를 보내줬어요. 메일을 보내줬는데, 선교사님, 힘들어하지 마세요. 지금 긴 터널을 지금 마치 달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림을 보여주십니다. 내가 어떤 상황이라고 얘기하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긴 터널을 지금 가고 있는 건데 그냥 앞만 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계십시오. 그러면 그 일들을 해결한, 해결되는 것을 경험할 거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라고 얘기해 줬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아침에 또 관공서를 가야 되는데 아침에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삼 장 말씀을 통해서 네가 의뢰하고 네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을 다 제하겠다. 다시 말해서 나만 의지하면서 네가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제 내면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훈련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만을 신뢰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고통의 시간들을 주셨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도 보면 육 절 말씀에 보면 어, 주님이 갑자기 안 보이는 거예요. 자, 육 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사랑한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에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예, 밤에 주님이 오셔가지고 문을 두드리게요. 그래 너무 피곤하잖아요. 나 옷 벗고 있는데, 발을 씻고 양말 벗고 자고 있는데 지금 일어나야 됩니까? 나 좀 놔주세요 하고 미무적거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음의 결단을 하고 다시 한번 일어나서 좋습니다 하고 문을 여는 순간 밖에 주님이 계신 줄 알았는데 주님이 멀리 피하신 거예요. 물러갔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할 때에 내 혼이 나갔구나. 혼, 영, 혼, 육 아시죠? 혼은 뭐예요? 네페시. 이거는 지정의예요. 지식적으로도 도저히 이게 감당할 수 없는 상태, 의지적으로도 그리고 감정적으로 완전히 무너진 상태가 되어버린 거예요. 내 혼이 나갔구나, 그 말은. 왜냐하면 주님 없는 시간을 자기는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잖아요. 신부가 신랑이 없는 그 밤을 어떻게 보낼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 영혼의 신랑 되신 주님 없이 그 밤을 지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여인은, 그 성도는 어떻게 해요? 주님을 찾아요. 그리고 주님을 불러요. 그렇지만 불러도 대답이 없는 메아리인 거예요. 아무리 부르고 찾고 헤매도 그 주님이 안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길 가운데 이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 모시고 풍성함, 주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고 또한 격려를 받기도 하고 치유를 경험하기도 하고 주님이 축복해 주셔서 삶 가운데 할렐루야 하면서 날마다 기뻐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어느 날은 갑자기 아무리 주님을 불러도 내 마음속에 아무런 감동이 없어요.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아요. 왜 전날에는 치유하는 자를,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 사람이 치유받고 회복되는 것을 봤는데 지금은 그런 일이 안 일어나는 겁니까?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금식을 합니다. 금식을 하고 밥을 안 먹으면서도 주님을 바라보는데도 주님 어디 계십니까? 주님을 바라보는데도 주님이 안, 안 느껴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날 때가 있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영적인 슬럼프라고 그래요. 영적인 가는 길에도, 우리의 가는 길에도 때로는 이런 슬럼프가 있어요. 이런 슬럼프 때를 어떻게 지나가느냐가 우리에게 너무 중요합니다. 차라리 한 주간 같으면 견딜 수가 있어요. 아니면 한 달도 견딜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 년도 아니고 이 년도 아니고 삼 년도 아니고 때로는 십 년 가까이 주님이 그 일에 대해서 한 번도 말씀하지 않을 때가 있는 거예요. 영적인 밤을 경험할 때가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이 문제에 대해서는 왜 말씀하지 않, 않, 않으시는 거죠? 라고 하나님을 향해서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럴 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을 가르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윗도 그런 경험을 했어요. 하나님을 어느 때까지입니까? 어느 때까지입니까? 시편 십삼 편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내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이 고통의 순간을 계속 나가야 됩니까? 어느 때 가야 이, 자, 이 광야가 끝납니까? 이 어느 때 가야 이 터널의 끝이 보입니까? 어느 때 가야 이 문제가 해결됩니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면서 종일토록 근심하여 주님을 바라보는데도 내 마음속에는 아무런 감동이 없을 때가 때로는 있습니다. 마치 광야의 그 팍팍한 길을 걷고 있는, 메마름을 겪고 있는 그런 시간들인 겁니다. 그런데 그 메마름의 시간들이 필요한 거예요. 인생 가운데서도. 그럴 때 나무들이나 풀들은 더 깊이 깊이 뿌리를 내리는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나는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구원해 주실 그때에 내 마음은 기쁨에 넘칠 것입니다. 내가 주님께 찬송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문제가 해결되고 지금 주님이 마음속에 막 강같이 내 마음속을 기쁨으로 채우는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나는 한결같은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그, 그 주님을 신뢰합니다. 나를 반드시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서 있는 겁니다. 육 절에서 끝나요. 다음 절에 해결이 됐을까요? 반드시 주님은 찾아오십니다. 터널은 계속될 것 같은데 터널은 끝나고 밝은 빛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혹시 영적으로 이런 메마름을 겪고 계시는, 영적인 슬럼프를 겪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함에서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함에서도 아니에요. 우리를 연단하시고 우리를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잠깐 뒤에서 주님께서는 보고 계시는 거예요. 오 장 앞에 부분에 보면 주님이 밤새워서 기다리고 있어요. 문을 두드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일어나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새벽의 이슬이 그의 머리에 촉촉하게 내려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 밤에도 주님은 보고 계시는 거예요. 감찰하시는 주님, 나를 보고 계시는 그 주님을 신뢰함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도 한 십 년 동안 그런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있는데요. 저희 가정에 결혼하고 나서 당연히 자녀가 있어야 되는 건데 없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기도하고 나면 이번 달에는 아이를 주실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또 한 달에 한 번씩 또 시작되는 거. 그리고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삼 년 지나고 팔 년, 십 년 돼도 응답이 없는 거예요. 왜, 왜 그 많은 사람들은 응답해 주는데 우리는 응답이 없을까? 나보다 아내가 정말 더 많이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응답이 없는 거예요.
나중에 알게 됐죠. 우리는 자선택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신 자녀를 취했는데 하나님은 최고의 자녀를 예배해 놓으셨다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십 년 동안의 시간들 동안에 하나님을 원망을 안 했겠어요? 원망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시험관 하게 한다고 시험관 하게 하면서 얼마나 고통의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시험관 하게 하다가 한 번은 아이가 생겨났어요. 그래서 막 둘이 붙, 붙들고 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막 불고 불고 막 너무너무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이 개월 만에 사산돼서 화장실로 나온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왜 하나님은 장난꾸러기십니까? 왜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은 생명을 주었다가 왜 뺏어가시는 겁니까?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근데 세상에는 좋은 것도 있고 또 더 좋은 것도 있지만 하나님은 최고의 것을 준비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르다 주님 말씀하세요. 우리 두 자녀를 주셨고 그리고 왜 그렇게 하셨는지에 대해서도 잘 몰랐는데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의 터치와 함께 아내에게 그 마치 실타래가 막 풀려가지고 엉성했던 그 인생 가운데 이 모든 것이 왜 이런 길로 되어 있는지, 그리고 아픔과 상처를 다 씻어가지고 그리고 아이들 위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알려주신 거예요. 아, 좀 일찍 알려주셨으면, 그 고통의 시간이 없었으면 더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았겠습니까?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천국에 가면 알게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들로 예비해 놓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시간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나를 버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를 통해 우리에게 이 삶을 가르쳐 주셨던 모습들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오늘 영적 슬럼프를 겪고 혹시 주, 마음속에 주님이 아, 에, 에, 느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반드시 그 주님은 말씀해 주시고 또 해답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제가 붙들었던 말씀 가운데 하나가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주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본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아까, 아까는 임재가, 하나님의 임재가 안 느껴지는 이런 깊은 터널 같은 곳을 지나고 있었는데, 오늘 두 번째 부분에서는 고난과 핍박의 터널을 지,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아니, 앞에서 주님도 안 보이는데 그 가운데 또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어 보세요. 어, 엎친 데 겹친다고 그러잖아요. 자, 보세요. 칠 절에 보니까 고난의 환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작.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뺏겨, 벗겨 가졌도다. 예. 성 안에서 순찰하는 자들이에요. 아니, 성 밖에 있는 사람, 이방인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어찌 보면 가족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 아니면 영적인 리더십이 있는 사람, 성벽을 파수하는 사람, 영적인 리더가 나를 괴롭힐 수도 있는 거고, 또 어, 가까운 친족이 나, 나에게 해를 가할 수도 있는 겁니다. 때로는 직장의 동료라고 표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친구가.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더 아픈 거예요. 세상 사람이 나를 핍박하고 나를 어렵게 한다면 내가 그, 그래도 참을 만합니다. 아, 그런데 나를 위해주고 나를 더 격려해 줄 사람이, 그 사람이 나를 핍박하고 그리고 만나서 때리고 그리고 내 겉옷을 빼앗, 빼앗아가고 그래서 나에게 수치를 주고 나를 짓밟고 나를 해하려고 하는 이 상황을 대면했을 때 우리는 정말 더 어렵습니다. 아마 이런 얘기, 이 말씀을 듣다 보면 나도 그런 때가 있었어 라고 느낄 때가 있었을 겁니다. 내가 진짜 신뢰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어느 날 나한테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나를 보호해 줘야 될 사람이 나를 상하게 하고 내 권세를 짓밟으려고 하는 그런 시기를 경험할 수도 있는 겁니다. 에, 훈련 가운데서 사람으로 인한 훈련이 가장 마음 아프고 힘듭니다. 그것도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나를 훈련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요. 나를 이끌어줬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나의 대적이 돼서 나를 짓밟고 험담하고 모욕을 주고 그리고 그 사회에서 끌어내리려고 하고 멱살 잡고 끌어내리려고 하는 이런 침뱉음과 이런 아픔들을 경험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 내 나라고 하는 이 자아가 나도 연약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 뭔 소리야, 나 그런 사람 아니야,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라고 얘기하고 또 같이 또 대화하다 보면 더 커져가지고 일이 더 커지는 모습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때로는 성 안에 순찰하는 자들이 와서 나를 치기도 하고 누가 나를 모락하기도 하고 그리고 내 겉옷을 빼앗아 버리려고 하는 그런 환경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가까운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배웠습니다. 애매히 고난을 당할 때 정말 마음 아픔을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마음 아픔을 당할 때 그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림 한 장 보여주세요. 나를 감찰하시고 아시는 하나님을, 그분만을 바라보는 겁니다. 이 그림 하나면 끝납니다. 억울한 누명 때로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고난의 핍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세상 사람 다 나를 버리고 세상 사람이 다 알아주지 않지랄지도 하나님은 나를 보신다, 나를 아신다, 나를 판단하고 계신다, 이 일에 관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이다 하고 입을 닫고 같이 대응을 하고 같이 떠들면 일이 커집니다. 저도 같이 떠들고 아니다라고 변명할 때 일이 더 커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아들아, 입을 닫아라. 변호하지 마라. 나만 바라봐라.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신속하게 끝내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내가 한번 해결해 봐야지 하고, 아니면 저 사람이 두 대를 쳤으니까 난 네 대를 쳐야지 하고 같이 싸우다 보면 점점 커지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지는 법을 배워야 되는 겁니다. 왜 이기려고만 합니까? 지면 되는 거예요. 부부 싸움도 마찬가지잖아요. 별것도 아니에요. 다 자존심의 싸움이고 교회 안에서의 싸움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동료들 안에서 싸움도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지십시오. 모욕을 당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이 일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어려움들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해 가는 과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예, 시련의 고통 또 이런저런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의 불순물들을 사실은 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바라보고 의지했던 나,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 아직도 바리새인 껍질만 가지고 있는 나, 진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길로 이끌기 위해서 하나님은 때로는 이런 길을 허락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는 주님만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그 터널은 쉽게 지나가는 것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신앙길을 가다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이런 광야의 학교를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치고 이런 광야의 어려움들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욥을 보십시오. 모세를 보십시오. 사십 년 광야 생활했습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십삼 년 동안이란 긴 시간 동안 자기가 그렇게 우위하고 자랑하려고 하는 그 왕으로부터 쫓김당하면서 광야에서 잘 곳도 없이 헤매고 돌아다니는 시간이 십삼 년이 넘었습니다. 그런 광야 길을 통해서 다윗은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기름 부어주셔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왕으로 쓰임받는 삶을 살게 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영적인 슬럼프를 경험하고 때로는 어려움들을 경험할 때, 그럴 때 사실은 주님을 더 많이 배워가는 시간인 겁니다. 이 성도가 너무 힘드니까 어떻게 했어요? 예루살렘 여자들을 찾아가잖아요. 어, 같이 있는 믿음의 동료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찾아가서 내 사랑하는 사람을 네가 보았냐? 나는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 그러니까 그 여인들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십 절입니다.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을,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두 번을 강조해서 말하죠. 에, 네가 그렇게 사랑하는 그 주님, 그 왕, 솔로몬 왕이죠. 네가 그렇게 사랑한다고 하는데 내 다른 사람들이 사랑하는 것이 나은 것이 무엇이 있기에 어떻게 그렇게 우리들한테까지 이렇게 부탁할 수 있니? 라고 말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이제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주님을, 자기의 주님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십 절부터 마지막 십육 절까지는 그 주님이 어떤 위대하신 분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시작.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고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나구나.
입은 심히 달콤하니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로다. 쭉 나오는데요. 여기 보면 그 머리는 순금 같고 머리털은 고불고불하고 눈은 비둘기 같고 뺨이 향기로운 풀 언덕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하면서 그 전체가 그 신랑을 자기가 의지하고 사랑하는 그 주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명확하게 설명하면서 그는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다, 나의 친구로 정말 의지할 뿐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말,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때로 영적인 긴 터널, 어둠의 터널을 경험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 때로는 모욕과 고난과 환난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할 때, 영적인 침체를 경험할 때, 또 영적인 슬럼프를 경험하고 있을 때, 그때 실제는 나의 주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는 시간인 겁니다. 더 주님을 배워가야 되는 겁니다. 지금 그런 시기에 경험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주님이 우리를 초청하는 거예요. 나는 너를 더 가까이 사랑하기를 원한다. 나는 주님께 속하고 주님은 내게 속해서 더 주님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간다고 한다면 이 고난의 시간들이, 이 어둠의 시간들이 도리어 축복이 돼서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칠월 달의 주제가 뭔지 아시죠? 힘써 주님을 알아가요. 덥지만 더 주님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오늘 비록 이런저런 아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메시지로 듣고 주님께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펴십시오. 그리고 읽으십시오. 그리고 그분 앞에 엎드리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향해서 찬송해 보십시오. 그러면 주님은 반드시 말씀해 주시고 반드시 당신의 사랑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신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 칠월 달에 날마다 이 주님을 더 가까이 알아감으로 주님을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